왜 피카츄를 구워? 피카츄를 왜 구우냐고. 피카츄 돈가스. <laughs> 피카츄 돈가스 미루 고등학교 때 먹어봤어. 미루가 파는데 피카츄 돈가스 안 팔았어가지고 어릴 때 돈, 돈가스 고등학교인가 중학생 때였나 그때 먹었었어. 아니 미루가 사는 곳에 피카츄 돈가스가 안 팔았어. 미루 처음 먹어봤을 때 삼천 원이었나 사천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. 삼천 원이었나? 사천 원? <clears throat> 지금 완전 비싸대. 응. 옛날에 얼마였어? 아니야, 지금, 지금 저기 막 학교 앞에 그거 가면은 삼천 원, 사천 원이래. <laughs> 오백 원? <clears throat> 이백 원, 삼백 원? 진짜 삼, 삼, 사천 원에 삼, 사천 원. 미루 삼천 원 주고 먹었던 것 같아. 응. <gasps> 미루 고등학교 졸업한 지 됐지 좀. 미루 이래봬도 어른이니까 지금 스물세 살이잖아 이제 미루. 미루 어른이라고.
이천 년대 초는 사람 삼백 원, 피카츄 오백 원 서울 기준.
어, 삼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. 이, 아니 삼백 원, 오백 원. <clears throat>
그거 사실 무분별한 피카츄 사냥으로 피카츄가 귀해져서 그런거임 우오.
진짜 피카츄가. 여러분, 어? 너희들이 다 피카츄를, 어? 이렇게 막 잡고 막 그래서 말이야.
아니 피돈 닭고기 부산물로 만든 건데 어떻게 삼천 원이 키읔키읔키읔 싸게 좀 팔아요 아저씨 우우.
<gasps> 닭고기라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, <laughs> 갑자기 여기도, 여기도 약간 <laughs> 그거 했는데. 동심, 동심, 동심이 갑자기 여기서 피카츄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뭐 닭고기로 튀겼다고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피카츄 알고 보니 닭고기로 발표하죠. <clears throat> 충격.